자, 이번에는 전류에 의한 자기장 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백십일 페이지에 육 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 번 그림 가나다는 고정되어 있는 직선, 직선 도선이 고정되어 있고요. 그 위에 올려놓은 나침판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가에서는 도선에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자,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어, 지금 가에는 지구 자기장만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구 자기장만 존재한다. 즉, 이 북쪽을 지금 N극이 북쪽을 가리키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이런 식으로 북쪽, 동쪽, 서쪽, 남쪽의 방향을 가리고 가, 가르치고 있다라고 어, 알면 되는데, 나를 봤더니 지금 N극이 오른쪽으로 움직였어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어, 전류에 의한 자기장이 지금 오른쪽으로 지금 형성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여러분들 우리 직선도선에 의한 전류의 자기장을 배울 때 위쪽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면 휘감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만들어진다고 했었죠? 이 휘감는 방향에 의해서 이 N극이 오른쪽으로 이동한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디 쪽으로 흐르고 있다는 거죠? 위쪽으로 흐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전류가. 하지만 나, 달을 보면은 반면에 왼쪽으로, 왼쪽으로 지금 휘어졌다는 얘기죠. 이쪽 방향으로 뭐가 만들어졌다? 자기장이 만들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쪽 방향, 왼쪽 방향으로 자기장이 만들려면 어떻게 되는 거죠? 아래쪽으로 전류가 흘러야지만 우리가 아래쪽으로 흘러니까 오르, 그 이쪽으로 휘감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전류가 흐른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서 보니까 여기 뭐라 해야 될까? 어, 꺾이는 정도를 봤더니 나가 더 높다는 얘기예요. 이 얘기는 나의 전류가 더 어, 세게 흘러서 어, 자기장이 더 강하게 만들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자, 전류의 세기를 비교하면 나가 더 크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기역. 나에서 전류의 방향은 남쪽이다. 전류의 방향은 지금 북쪽이죠. 틀렸습니다. 다의 나침반 위치에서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서쪽이다. 어, 서쪽이죠? 어, 아, 서쪽이죠. 어. 근데 아까 선생님이 잘못했네요. 북동, 어, 아주 그냥 서, 남 이렇게 되겠죠. 서쪽 맞죠? 전류의 세기는 나가 다보다 크다. 맞죠? 답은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 니은, 디귿 오 번이 되겠네요.
다음 칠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직선 전류에 의한 자기장을 알아보기 위한 실험 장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직선 도선은 남북 방향을 향하고, 자, 지금 남쪽 북쪽인데 여기 북쪽 남쪽 방향을 나타내고 있죠? 여기가 북쪽이고 여기가 남쪽이라는 거네요. 자, 나침반은 아래에 놓여져 있대요. 자, 아래에 놓여져 있습니다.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전류가 북쪽으로 흐르면, 전류가 북쪽으로 흐르면, 자, 오른손 펼치시고 엄지손가락이 북쪽을 가리키고 손가락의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이 되겠죠. 그랬을 때 어, 아래에서는 이쪽을 향하고 위에서는 반대쪽, 즉 동쪽을 향하겠죠. 어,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네요. 자, 아래에서는 서쪽을 향하고 어, 위쪽에서는 동쪽을 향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나침반의 N극은 동쪽으로 회전한다? 지금 어디 쪽으로 선생님이 바뀐다고 해서 서쪽이라고 그랬죠? 동쪽이 아니라 서쪽으로 아마 회전을 할 거고요. 어, 이 상태에서 전류의 세기를 증가시키면 자기장이 세지니까 회전은 각도도 증가하죠? 맞습니다. 어, 전류의 방향만 반대로 바뀌면 나침반의 자침이 가리키는 방향 백팔십 도 바뀐다? 자, 백팔십 도가 바뀔 수가 없죠. 왜? 지구 자기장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백팔십 도까지 바뀔 수가 없어요. 선생님이 이거 얘기했었죠. 내가 북쪽을 이렇게 나침반이 지금 현재 이렇게 상태에서 북쪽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리고 남쪽이고, 그쵸? 근데 만약에 자기장이 이쪽으로 방향이 만들어졌다 해도 요렇게만 휘지 완전히 이렇게 된다 안 된다? 될 수가 없겠죠. 왜? 요쪽 방향에, 요쪽 방향에 자기장이 존재하기 때문에 아무리 입지 커져도 합력은 이렇게 가리키겠죠? 그렇죠? 어, 그런 식으로 이, 이, 요 방향을 가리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무리 이게 세지더라도 요쪽 방향에 존재하기 때문에 완전 백팔십 도가 구십 도가 된다 안 된다? 구십 도가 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백팔십 도도 바뀔 수가 없겠죠. 다음 그래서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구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림은 각각 X축, Y축의 평행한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는 무한히 긴 두 직선 A, B가 있습니다. A에는 오른쪽 플러스 S축 방향으로 전류 I가 흐르고, 자, 중요한 거 나오죠. P점에서의 자기장이 영이다. P점에서는 자기장이 상쇄가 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한 칸을 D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 P점에 의한 자기장은, P에서의 자기장은 A에 의한 자기장과 B에 의한 자기장이 합친 건데, A에 의한 자기장은 지금 오른쪽으로 흐르고 있잖아. 전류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자기장이 P쪽에서 뭐 하는 거야? 나오는 방향으로 만들어지겠네요. 그리고 K 써주고 이디라고 쓸게요. 그리고 전류의 세기는 I라고 했네요. 자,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같아야겠네요. 어떻게? 얘는 들어가는 방향이 만들어져야 되고 K D분의 I B인데 얘네 값이 뭐하다? 같다는 얘기죠. 그럼 우리 아이비 값을 구할 수 있겠죠.
아이비가 같으려면 뭐예요? 이분의 일 아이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얘네들이 같아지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전류의 세기도 비교할 수가 있겠네요. 자, B에서는 마이너스 Y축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다. 자, 들어가는 방향을 오른쪽에서 만들어주려면, 들어가는 방향으로 만들어주려면 전류가 위쪽으로 흘러야 되겠죠? 얼마의 전류? 이분의 일 아이라는 세기의 전류가 흐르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기역. 마이너스 Y축이 아니라 플러스 Y축이 되겠죠. 틀렸네요. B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이분의 일 아이다. 맞네요. R에서가, 자, 이제 이걸 바탕으로 이제 R에서와 Q를 비교하는 거죠. 자, 그러면 Q에서의 자기장과 R에서의 자기장을 비교를 해볼게요. Q에서의 자기장은 어, A에 의한 자기장과 마찬가지로 B에 의한 자기장을 더하면 되는데, A에 의한 자기장은 얼마큼 떨어져 있죠? 이 알, 이디만큼 떨어져 있죠. K, 이디만큼 I만큼 떨어져 있고요. B에 의한 자기장은 얼마큼 떨어져 있죠? 마찬가지로 이디만큼 떨어져 있고 이분의 일 아이가 되겠네요. 자, 그 상태에서 보니까 얘는 이쪽은 나오는 방향이 될 테고 얘는 들어가는 방향이 되겠네요. 자, 이걸 더해보니까 어떻게 될까요? 해봅시다. 얘가 누가 더 크죠? 어, 이렇게 되니까 사분의 일이 되겠네요. 이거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쪽이 더 크죠? 나오는 방향으로 K 사디분의 I가 되겠네요. 그쵸? 자, 이제 R에서의 자기장 볼게요. A에 의한 자기장과 B에 의한 자기장을 더하면 되는데, A에 의한 자기장은 지금 오른쪽으로 흐르고 있으니까 나오는 방향으로 만들어질 테고 K, D만큼 떨어져 있고 I만큼 되어 있고요. B에 의한 자기장은 지금 위쪽으로 흐르고 있으니까 들어가는 방향으로 만들어질 거고요. K, 이디분의 이분의 일 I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요거를 더하는 건데 어, 요거를 했더니 K 사디분의 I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게 나오는 방향이고 K D분의 I가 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보면 어, 뭐가 더 크죠? 사, 사 이렇게 되겠죠? 어, 이게 더 크겠네요. 나오는 방향으로 K 사디분의 삼아이가 되겠죠? 자, 그럼 몇 배예요? 지금 현재 세 배가 되겠죠. 그쵸? 어, 답은 그래서 디귿도 맞는 거죠. 그래서 니은 디귿인데, 여러분들 이거 귀찮아도 꼭 해봐야 되는 게 뭐냐면 직관적으로 이거 풀, 푸는 것보다도 이렇게 정확히 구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간혹가다 이렇게 하는 친구가 있는데 뭐냐면 어 이렇게 같은 거리에 있으니까 요것만 두 배 되니까 어 자기장 세기도 두 배가 되는 거 아니야? 라면 안 된다고요. 우리 이것도 이런 관련된 문제 풀어봤었죠. 왜 그렇죠? 얘에 의한 자기장도 같이 생각을 해줘야죠. 자기장의 세기를 물어봤으니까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풀면 안 되고 이렇게 꼼꼼하게 A, B에 의한 자기장도 같이 생각을 해줘서 풀으셔야지 실수 없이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이렇게 풀으세요.
자, 이번에는 백십삼 쪽에 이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십삼 쪽에 이 번 문제. 어, 그림과 같이 전류가 무한히 긴 평행한 직선도선 A와 B가 P점, Q점, R점과 같은 간격이 다 똑같아요. 자, 그랬을 때 P점에서의 전류의 자기장은 영이다. P점에서 전류의 자기장은 영이다. 비피가 영이다. 근데 뭐에 합친 게 A에 의한 자기장과 B에 의한 어, 자기장 합쳤더니 영이다. 근데 A에 의한 자기장을 구할 수 있죠. 어떻게 해요? 위쪽이니까 이렇게 희룩 자기장이 만들어질 거 아니야. 여기서는 나오는 방향으로 만들어지겠죠. 그쵸? 나오는 방향으로 만들어지고 K, R분의 I라는 값이고, B에 의한 자기장은 그럼 들어가는 방향으로 만들어져야 되겠죠. 그리고 R, 이 알, 삼 알, 삼 알만큼 떨어져 있고, 어, 이때 전류의 세기를 보니까 아이비라고 할게요. 아이비가 더해서 영이 된다. 자, 그러면 요 값하고 요 값하고 같다는 얘기죠. 음, 어떻게 될까? R, K, R분의 I와 K 빠졌네요. 어, 삼 알분의 아이비가 같다는 얘기니까 K, K, R, R. 즉 I는 삼분의 일 아이비니까 아이비라는 값은 뭐가 되는 거야? 삼 아이가 되는 거죠. 그렇죠? 얘는 얼마가 된다고? 삼 아이가 된다고. 그리고 아까 방향이 뭐 한다고? 들어가는 방향, 왼쪽이 들어가는 방향 만들어 주려면 아래쪽으로 올라야 되겠죠? 그렇죠? 아래쪽으로 올려야지만 왼쪽이 들어가는 방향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B에서의 자기장, 어, 전류의 세기를, 세기와 방향까지 알 수 있겠네요. 자, 기억. 전류의 방향은 A와 B에서 서로 반대이다. 맞죠? 전류의 세기는 A가 B보다 크다? B가 더 크죠. 틀렸죠? Q점이 R보다 크다. 자, 이것도 한번 해봐야 돼요. 해보는 게 더 정확해요. 이것도 뭐 당연히, 어, 뭐 그냥 눈대중 풀면 틀리겠죠? 어, 지금 문제에서 유도하는 게 눈대중 풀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지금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꼼꼼하게 풀어보라는 얘기예요. A에 의한 자기장과 B에 의한 자기장을 더하니까, 자, A에 의한 자기장을 해볼게요. 얼마큼 떨어졌죠? R만큼 떨어졌습니다. K는 R분의 I인데 오른쪽에 있으니까 뭐 하는 방향이에요? 들어가는 방향으로 만들어지겠네요. 자, B에 의한 자기장은 왼쪽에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들어가는 방향을 만들어질 테고요. K, R분의 삼 아이가 되겠죠. 더하면 들어가는 방향으로 K, R분의 사 아이라는 값이 나올 테고요. 어, R에 의한 자기장 마찬가지로 A에 의한 자기장과 B에 의한 자기장을 더해보자. A에 의한 자기장은 오른쪽에 있으니까 들어가는 방향으로 만들어질 거고요. K인데 R, 이 알, 삼 알만큼 떨어져 있네요. 삼 알분의 I. B에 의한 자기장은 아래쪽이니까 나오는 방향으로 만들어질 거고요. K, 삼 알분, 삼 알이 아니죠. 이제 얼마큼 떨어져 있죠?
어, I만큼, R만큼 떨어져 있죠. R분의 삼 아이가 되겠죠. 자, 이것도 지금 해보니까 어, 이게 더 크겠네. 그럼 우리 한번 해보자. 구가 될 테고, 그러면 나오는 방향으로 K 삼 알분의 팔 아이가 되겠네요. 그쵸? 어, 그러면 누가 더 커요? 지금 당연히 Q점이 더 크다는 거죠. Q에서가 R보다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답은 기역, 디귿 몇 번이죠? 사 번이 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풀어본 문제를 잘 보시면 어, 뭐 각 P점, Q점, R점이든 그 점에서의 자, 그 자기장을 나오고 그걸 또 계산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어, 도선에 대해서 A 도선, B 도선, C 도선 이런 식으로 도선의 자기장을 더한 다음에 비교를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페이지는 백이십사 쪽입니다. 자, 백이십사 쪽의 삼 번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들 하도 많이 질문해서 다 알고 있죠? 어, 그래 또 풀어볼게요. 자, 그림은 세기가 아이피, 자, 뭐라고요? 아이피, 아이큐, R이 전류가 흐르는 무한히 긴 직선 도선 피큐알이 있다. P점에서는 아이피만큼, Q점에서는 아이큐만큼, R점에서는 아이알만큼 전류가 흐르고 있다. 자, 그랬을 때 A점, B점, C점에서의 자기장은 모두 다 나오는 방향이다. 그쵸? 자, 그랬을 때 세기장 A에서는 B가 되고요. B에서는 일 점 오 비, C에서는 삼 비가 되겠죠? 자, 이 상태가 된답니다. 잘 봤더니 어, 두 가지를 찾아낼 수 있겠네요. 뭐냐면 A점하고 C점을 봤더니 뭐에 똑같은 게 있겠죠. 뭐가 똑같아요? 바로 R의 도선, R이라는 도선에서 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다. 즉 R에 의한 자기장은 여기에 영향을 어, 일정하다. 영향 안 주는 게 아니라 일정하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또한 마찬가지로 B하고 C를 봤더니 P에 의한 자기장과 Q에 의한 자기장이 같은 값으로 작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오케이? 자, 그러면 B하고 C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B하고 C를 봤더니 방금 얘기 뭐라고 했냐면 선생님이 B를, B, C를 봤더니 P에 의한 자기장과 Q에 의한 자기장은 같다라는 말은 알 수 있겠죠. 그쵸? 이 더한 값은 같다. 즉 일정하다라는 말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B에서의 자기장을 봤더니 P에 의한 자기장과 Q에 의한 자기장과 R에 의한 자기장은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C에 의한 자기장도 P에 의한 자기장과 Q에 의한 자기장과 R에 의한 자기장이 있는데 얘네들은 지금 같다는 거야. 방향도 같고 다 같다는 거야. 그쵸? 그래서 얘가 일 점 오 비가 되고 얘는 삼 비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지금 무슨 얘기를 유추할 수 있냐면 가까워지니까 자기장이 세졌다는 거예요. 어디 방향으로? 나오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세졌다는 얘기죠. 그렇기 위해서는 이 도선이 어디로 흘러야 돼요? 오른쪽으로 흘러야지만 나오는 방향이 세지겠죠? 즉 무슨 얘기냐? 아, 요걸 보고 아이알은 플러스 X축으로 전류가 흐르고 있까, 있구나 하는 것을 먼저 알았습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 비알점을 잘 봤더니 K 한 칸을 선생님이 R이라고 할게요. R분의 아이알이라고 할게요. 그쵸? 근데 얘는 얼마가 되는 거죠? K R분의 아, 이알이죠. 이알분의 어, 아이알이 되겠죠. 지금 거리가 어떻게 된 거야? 이분의 일 들었, 이, 거리가 이분의 일 됐더니 자기장 세기도 이분의 일 됐대요. 딱 맞아 떨어진대요. 딱 맞아 떨어진다는 의미는 뭐냐면 얘네들이 지금 영이라는 거예요. 얘네가 만약에 삼, 삼 이런 식으로 있다면 이렇게 되지 않겠죠. 일정 어떤 값이 있다면 이렇게 두 배가 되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딱 떨어진다는 의미는 아, P에 의한 자기장과, 그렇죠? P에 의한 자기장과 Q에 의한 자기장은 뭐한다? 상쇄되는구나. 그렇죠? 상쇄된다는 의미는 뭐냐면 이 P의, 피큐의 도선의 전류의 세기와 방향은 같구나. 위쪽이 됐던 아래쪽이 됐던 자기장의 방향은 그 전류의 세기는 같으니까 자기장이 상쇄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요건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B하고 C를 보고 뭐를 할 수 있다? 아, 전류의 세기 방향, 피에이큐의 전류의 세기 방향은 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밖에 몰라. 근데 뭐가 또 있냐면 A하고 C를 비교하면 이 전류의 세기와 방향, 그렇죠? 이 방향을 우리가 정확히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무슨 얘기냐? 마찬가지로 지금 A에 의한 자기장과 A의 자기는 P에 의한 자기장과 Q에 의한 자기장, R에 의한 자기장을 더한 거고, C에 의한 자기장은 P에 의한 자기장과 Q에 의한 자기장, R에 있는 자기장을 더한 거죠. 근데 지금 얘가 얼마라는 거야? A는 B가 되고 얘는 삼비가 된다는 얘기죠. 음. 근데 여기서 얘는 지금 같은 값이라는 거야. 같은 값이라는 거죠. 얘에 의해서 지금 되는 건데 얘 값이 주어져 있어. 뭐예요? 아까 위쪽에서 여기 상쇄돼서 이게 영이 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C에서의 자기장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삼비가 되는 거예요. 바꿔주면은 자, 이렇게 바꿔줄게요. 선생님이 R에 의한 자기장을 지금 이렇게 그렸지만 지우고 얘는 뭐가 된다고요? 지금 삼비가 된다고요. 당연히 여기서는 영이 되니까 요거를 이제 구할 수 있겠죠. 그럼 무슨 얘기냐?
지금 P에 의한 자기장과 Q에 있는 자기장은 이거를 봤더니 P에 의한 자기장과 Q에 의한 자기장을 더한 걸 봤더니 지금 뭐가 된다고? 마이너스 이비가 된다고. 여기서 마이너스는 지금 들어가는 방향이죠. 아, 왜? 아까 지금 나오는 방향 플러스 잡았으니까. P에 의한 자기장과 Q에 있는 자기장이 들어가는 방향 만들어진다. 아까 뭐라고 방향 같다고 했죠. 다시 돌아와서 들어가는 방향 만들어지면 둘 다 어디로 흘러야 돼? 위쪽으로 흘러야지 오른쪽이 들어가는 방향이 되겠죠. 아, 전류의 방향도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기역. 아이피와 아이큐는 같다. 그쵸? 아래는, 아래는 X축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다. 맞죠? 플러스 X축. 그리고 P와 Q의 전류 방향은 반대가 아니라 같은 방향이라 방금 얘기했죠? 다음 그래서 기역과 니은이 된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되고요. 선생님이 그때 더 나아가서 어, P에 의한 자기장과 Q에 의한 자기장 R값이 주어졌기 때문에 I값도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시간 나면 그것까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다음 문제 풀어볼 거고요. 백삼십일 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삼십일 쪽에 십칠 번 문제에 또 질문을 했었어요. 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중심이 오 점으로 같고 동심원이네요. 각각 이 알, 삼 알로 원형 도선인 에이비가 같은 평면에 고정되어 있다. A에는 반시계 방향의 전류가 흐르고 O점에서는 전류의 세기가 영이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O점에서는 지금 A에 의한 자기장과 B에 의한 자기장을 더한 거죠. 근데 A에 의한 자기장을 잘 봤더니 오른쪽으로 흐른대요. 그러면 이 손, 내 손가락이 오른쪽으로 휘감는, 이렇게 휘감는 방향으로 만들면 자기장은 안쪽에서 뭐 하는 거야? 나오는 방향으로 만들어지겠네요. 그리고 K, R 대신에 이알이 될 테고 전류 세기는 I가 될 테고요. B에 의한 자기장은 이게 영, 다 더해서 영이 되려면 나오는 방향이 들었으니까 얘는 이번에는 들어가는 방향이 만들어졌겠죠? 그리고 K, 삼 알분의 I B라고 할게요. 자, 이 값하고 이 값이 어떻다고요? 지금 같다라고요. 자, 그러면 K값, K값, R값, R값, 이 I랑 삼분의 일 아이비가 같대요. 자, 그러면 아이비는, 아이비는 곱하기 삼 하니까 이분의 삼 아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그쵸? 전류의 방향이 들어가는 방향이 만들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죠? 들어가려면 전류가 이렇게 흘러야 되겠죠? 무슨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흘러야지만 되겠죠? 자, 그러면 흐르는 전류의 방향과 방향은 시계 방향, 세기는 이분의 삼 아이 방향 되겠죠? 어, 요걸 어, 질문을 어, 들어와서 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백삼십사 쪽에 구 번, 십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삼십사 쪽에 구 번 문제, 어, 평가원 기출 문제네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은 무한히 긴 직선 도선 P, P가 X, Y 플러스 Y축에 이렇게 고정되어 있고요. 어, 시계 방향으로 일정한 세기의 전류가 흐르고 있다. Q가 있네요. 자, A는 Q의 중심이라고 했고요. 그랬을 때 P에 흐르는 전류에 따른 A에서의 P와 Q에 의한 자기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 표로 나와 있네요. 이 표를 분석을 해야겠네요. 자, 봅시다. 어, 잘 보니까 여기 중요한 힌트가 주어져 있는데 바로 뭐냐면 어, 이때 자기장의 세기가 영이래요. 그쵸? 즉 무슨 얘기냐? 어, P에 의한 자기장과 Q에 의한 자기장이 상쇄된다는 얘기죠. 자, 먼저 Q를 봤더니 지금 이렇게 전류가 흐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들어가는 방향으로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들어가는 방향으로 만들어지고 있는데 얘는 나오는 방향에 만들어져야 돼요. 이 도선에서는. 그쵸? 나오는 방향에 만들어지려면 우리가 어디 쪽으로 흘러야 되죠? 아래쪽으로 전류가 흘러야지만 나오는 방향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이때 전류의 세기를 아이피라고 할게요. 자, 그렇다면 어, 아이 제로가 나와 있네요. 전류의 세기는. 그쵸? 아이 제로가 되겠네요. 자, 그럼 기역. 기역은 뭐 한다? 아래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Y축이 되겠네요. 음, 자, 그리고 두 번째, 어, 지금 얘의 전류의 방향은 위쪽이래요. 자, 다시 한번 지우시고 위쪽으로 아이 제로만큼 전류가 흐른다면 지금 아까와 방향만 반대고 세기는 똑같겠죠. 아까는 상쇄가 됐는데 이번에는 같은 세기로 이쪽에 의한 전류의 자기장과 이쪽에 의한 전류의 자기장이 지금 어떻게 같을 거예요. 얼마로? 같아서 더해서 비제로가 됐다는 거야. 그럼 각각 얼마가 된다는 거야? 이분의 일 비제로가 된다는 거죠. 이분의 일 비제로가 된다는 거죠. 방향은 당연히 어디 쪽이죠? 같은 방향이니까 들어가는 방향이 되겠죠. 그쵸? 니은은 들어가는 방향이 되고, 자, 이걸 통해서 뭐 할 수 있다? 아, 얘에 의한 자기장은 이분의 일 비제로고 얘에 의한 자기장도 이분의 일 비제로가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번에는 뭐 하는 거야? 오호호, 전류 세기가 두 배 됐대요. 자, 그럼 전류 세기가 되면 자기장도 거리는 똑같으니까 두 배가 되겠죠? 즉 뭐가 되는 거야? 비제로만큼 되겠죠. 단 여기서 마이너스 Y축이죠. 아래쪽 방향이니까 무슨 방향으로? 나오는 방향으로 비제로만큼이 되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아까 얘는 고정되어 있잖아. 어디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이분의 일 비제로니까 더하면 나오는 방향 맞을 테고 이분의 일 비제로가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럼 문제, 문제 다 풀 수 있죠. 기역은 마이너스 Y축이다 맞고요. 니은과 리을은 같다. 니은은 들어가는 거, 니은은 나오는 거 들어 틀렸네요. 나오는 거고, 디귿은 비제로보다 작죠. 얼마 나오는 거 정확한 값은 이분의 일 비제로 값이 되는 거죠. 자, 사실 이 문제는 뭐 계산할 건 없었고요. 어, 그냥 꼼꼼하게 어, 풀면 되는데, 이게 왜 보면은 우리가 어, 지금 물리학 원에서 우리 수업 시간에 얘기했지만 직선도선도 B는 케이알분의 I, 그리고 원형도선은 또 마찬가지로 케이알분의 I라고 했는데 사실은 이 K 값이 다르다고 했죠. 근데 이게 얼, 어떻게 얼마큼 다른지를 요즘 나온 그걸까지 비교하는 문제가 나오진 않아요. 우리 물리학 원에서는.
옛날에는 그런 것까지 나온 게 다루긴 했었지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요 정도 수준만 해도 여러분들이 풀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거 밑에 거 풀어볼게요. 자, 십 번. 어, 이번에는 수능 기출 문제네요. 자, 그림 가와 같이 무한히 긴 직선 도선 A와 B가 엑스와이 평면에 수직으로 고정되어 있다. 자, P, Q, R은 X축상에 있다. B에 흐르는, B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들어가는 방향이 주어져 있어요. 하지만 A는 아직 주어져 있지가 않네요. 자, 지금 들어가는 방향이니까 엄지손가락이 지면 속으로 들어간다고 표시하고 전류는 이런 식으로 시간마다 만들어지겠죠? 그러니까 B에 의한 자기장은 아래쪽 여기서 이렇게 이쪽으로 만들어질 테고 Q에서는 뭐 이렇게 만들어질 테고 P에서는 이렇게 작게 만들어지겠죠? B에 의한 자기장 말을 쓰고 있는 건 선생님 지금. 자, 그리고 나서 봤더니 자, P에서 P점에서 전류의 자기장 방향은 마이너스 Y축 방향이다. 아래쪽으로 지금 P점에서는 아래쪽으로 지금 합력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래쪽으로 만들어져 있다는 A에 의한 자기장도 어디 쪽으로? 아래쪽으로 만들어지겠죠. 이렇게 지금 희가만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나오는 방향으로 만들어져. 얘는 나오는 방향으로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쵸? 자, 지금 방향 A 정 방향도 나와, 나와 있네요, 지금. 자, 그 상태에서 지금 뭐 물어봤죠? 어, 어, 그리고 그림 나는 에이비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어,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뭐 해야 되냐면, 어, 보기를 한번 봐야겠네요. 자, 보기가 오, 대각선 위쪽에 있어서 이렇게 좀 옮겨갖고 왔습니다. 봅시다 한번. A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엑스와이 평면에서 수직으로 나오는 방향이다. 맞네요. 티원일 때 어, 전류의 자기장 세기는 P가 Q보다 작다. P점은 지금 상쇄가 되고 있죠. 반면에 Q점은 어, A에 의한 자기장도 위로 올라오고 B에 의한 자기장도 위로 올라오니까 지금 더해지고 있는 거죠. 그럼 당연히 뭐가 더 커요? Q점이 더 크다는 거죠. 그럼 P에서가 Q에서 작다. 맞는 말이네요. R에서, R점에서 이렇게 지금 나오겠죠. R에 의해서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티원일 때와 티투일 때가 같다. 자, T, 티원일 때는 A와 B의 전류의 세기가 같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R, P, R점에서의 자기장을 볼게요. 구해볼게요. 티원일 때 구해보면 R점에서 자기장은 A에 의한 자기장과 B에 의한 자기장을 더한 거죠. A에 의한 자기장을 봤더니 K, 그쵸? 거리가 얼마큼 떨어져 있어? 원 디, 투 디, 쓰리 디죠? 쓰리 디만큼 떨어져 있고요. 그때 전류의 세기는 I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지금 무슨 방향으로? 지금 위쪽 방향이죠. 위 방향이 되는 거죠. 그쵸? 자, B에 의한 자기장 볼게요. B에 의한 자기장은 지금 드럼 아래쪽이 되겠죠. 아래쪽. K, D분의 I가 되는 거야. 그럼 뭐가 더 커요? 이게 더 크죠? 해보니까 아래쪽 방향으로 K 얼마야? 삼 디분의 이 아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어디점에서? 티원일 때, 자, 티투일 때 구해볼게요. 티투일 때 비알점은 마찬가지로 A에서 의한 자기장과 B에 의한 자기장을 더하면 되는데 A에 의한 자기장 봤더니 다 똑같아. 거리는. 단 뭐가 달라지죠? 지금 A가 자기장 세기가 이 아이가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위쪽 방향이야. 그쵸? 그리고 얘는 변함이 없죠? 어떻게? 케이 삼 디분의 I가 되겠네요. 그럼 삼, 삼 아이니까 마찬가지로 이게 더 크죠? 아래쪽 방향으로 K 삼 디분의 I가 되겠죠. 방향 같고 세기는 지금 이분의 일 차이가 났겠네요. 두 배 차이가 나겠네요. 그렇죠? 만약에 지금 문제가 이렇게 물어봐서 그렇지 어, 자기장 방향도 물어보고 또는 세기는 어떻게 될 것이다 물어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아예 정확히 구하는 게 낫겠네요. 그럼 티원일 때와 티투일 때가 어떻다? 같다. 맞는 말이죠. 답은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전류에 의한 자기장을 선생님이 어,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어, 아마 이것만 제대로 풀어도 어떤 문제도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일부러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서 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어, 뭐 겁먹지 마시고 수능 기출 별거 아니잖아요. 그쵸? 어, 그러니까 어, 차근차근 푸시면 됩니다. 음, 이상입니다.